여보 잘 가. 살아서 만나. 아미야, 이제 우리 아빠 없어. 너랑 나랑 초복이만 남겨줬어. 그러거나 말거나 넌 식욕이 도니? 엄마는 벌써부터 의욕이 없다. 아들, 응가하는 거야? 밥 먹다 말고 응가하는 거예요? 아이, 엄마 손목 아플까봐. 아들 응가는 아빠가 닦아줬는데, 그지? 근데 이제 우리 아빠 없어. 엄마가 닦아야 돼. <laughs> 다 쌌어? 아직 싸고 있는 중인가 보네. 어, 간다, 간다. 엄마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오! 움직이긴 움직여, 아들! 제자리에서 움직이고 있어, 지금. 잠들었다. 아, 빨래 개야 되는데. 아, 일단 너무 피곤하니까 나중에 생각하자. 우리 아미가 있는 침대로 엄마가 다시 왔어요, 아미. 엄마랑 좀만 자자. 응? 응. 아미야, 아빠가 빨래 개주고 그랬는데 이제 아빠가 없어가지고 엄마 아빠 보고 싶어요. 응? 아미가 저 빨래 좀 개줄래? 응? 잘 잤어요, 니니는? 너 똥 쌌어? 아, 내 눈! 쌌네. <laughs> 많이 쌌어.
아유, 많이도 쌌다. 똥이 또 푸지게 쌌어요. 어, 어 무거워. 우와. 아들, 엄마도 밥만 안 치고 올게. 엄마도 맘마 먹어야 되니까 엄마 맘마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금방 이렇게 안 치고 올게. 응, 잠깐만 혼자 놀고 있어. 아이, 고마워. 금방 갔다 올게. 둔두둔둔둔둔둔둔둔둔. 어, 엄마 여기 있지? 엄마 여기 있지? 엄마 오 초만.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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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그치? 엄마 오 초 만에 왔지? 아이, 아이고 좋아. 자, 골라봐, 이루가. 뭐 할 거야? 내가 최고지? 이거, 이거 읽어볼까? 짠! 커다랗고 커다란 고래에 떠올라 숨 쉴 때마다 뚫린 구멍에서 물줄기가 쭉쭉. 치카 치카 북카 북카 치카 치카 북카 안쪽 바깥쪽. 아, 드디어 나도 밥 먹는다. 아미? 거기서 뭐해요? 엄마 기다렸어요? 음, 음, 엄마 밥 먹을 거야. 배고파 죽겠어. 음, 음. 아, 드디어 먹는다. 도깨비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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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야. 음, 꼬들꼬들해. 맛있어. 별로 그렇게 안 질겨. 점심 야무지게 먹고 설거지, 젖병 세척까지 완전 끝냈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지 자고 있어요. 이뻐. 이제 빨래를 개야 한다. 얼른 이거 하고 애기 일어나면은 밥 먹이고 비가 그쳐서 산책을 나갔다 올까 합니다.
지금 낮잠을 두 시간 삼십 분째 자고 있어요. 일어났다, 일어났다, 이씨. 우리 입방정, 입방정. 일어났다. 김이라. 이제 그만 맘마 먹고 엄마는 산책 나갔다 올까? 나가려고 했는데 비가 온다. 다시 비가 온다. 아들, 어떻게 할까? 그래 나가볼까? 아기 떼하고 나가볼까? 나가볼까? 엄마 커피만 사가지고 올까? <laughs> 지금 처음으로 아기띠 앞보기를 하고 앉았습니다. 엄마랑 커피만 사오자. 나가는 길 아니냐고요? 놀랍게도 나갔다 들어오는 길입니다. 아, 카페에서 울어가지고 밖에 오래 있지도 못하고 그냥 커피만 사삭 사서 나왔어요, 집에. 아들 왜 울었어 근데? 이? 왜 울었어? 불편했어? 근데 초복이가 애기띠를 엄청 싫어하긴 해요. 엄청 불편해하고 답답해하고 엄청 움직이고 싶어하고 막 이래가지고. 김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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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이라. <laughs>
야, 엄마가 이렇게 앞에서 열심히 하는데 엄마한테 관심이 보여야지. 카메라 보면 어떡하니? 너도 카메라 참 좋아한다, 진짜. 어? 너 커서 뭐 될라 그래? 어? 뭐 될 거야? 영화배우 될 거예요? 어? 어, 영화배우 될 거야. 그럼 우리 이루 연기파 배우 돼야겠다. 연기파 배우. 어, 그지? 외모로는 살짝 힘들 수 있으니까. 왜? 엄마 허리 아픈데 거기 좀만 앉아있으면 안 될까?
비가 그쳤길래 유모차 끌고 나왔는데 쉣, 우산 없는데. 아, 아, 가야 될, 아, 이거 뭐지? 소나기인가? 어떡하지? 아들, 준비됐어? 넌 그래도 이게 막아줄 거니까 엄마는 걱정은 안 하는데. 어휴, 어? 엄마가 아까 달릴게요. 준비됐어? <laughs> 간다. 아들, 엄마 엄청 열심히 달렸어. 이제 가자, 집에 가자. <laughs> 재밌다, 그지? 이런 에피소드도 있고, 그지? 어, 가자, 가자, 가자.
아빠한테 아들. 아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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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이거 버리면 진짜 오늘 끝! 끝인 줄 알았으나 또 있어. 우리 집에서 유일하게 술 먹는 남자의 그동안의 흔적들. 진짜 이제 이것만 버리면 오늘 하루 끝.